오늘 한효주 씨 친구분들 오셨던데요.
어? 왔어?
왔어.
아까 얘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여기저기서 왔어요, 오늘.
안녕하세요. 오세요. 일로 잠깐 오세요.
네? 가도 돼?
이거로.
아니 섭외 안 했는데 섭외가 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저 몇 분이셔요?
네 명.
갑자기 방석을 까는. 형님들이 조금만 당겨주시고 효주 씨.
아, 효주가 일로 다 와. 우리가 땡길게.
붙어서.
어쨌든 반갑다 친구야.
예, 아, 반가워. 우리 동창. 초등 동창.
율량고.
뭐야? 다 율량국민학교?
다 1학년 때도 다 같이 하셨어요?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저희는 중학교 때 친구.
아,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하세요.
아, 제 이름은 이소현이고요.
저는 양윤정이라고 하고요.
서태정이고.
서태는 지금 사실 두 명이 온 거야?
어?
만삭.
어?
만삭.
그래, 아까 내가 그래서 멀리서 뵀는데. 아.
저는 이현주고요. 청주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유일하게.
예, 사실 7명이서 친했어.
아, 그래서 뭐 7땡.
그 7땡이야.
그래서 한탱.
아니, 그 되게 궁금한 게, 아니 오늘 촬영인 걸 알고 있는데 친구분들은 무슨 생각으로 오신 거야? 나는 그게 너무
좀 속았어요. 연예인 구경 오라고 해서
그러니까 예능 촬영하는 구경해봐라.
그냥 구경하러 온 거예요, 진짜?
형님 친구분도 어디 근처에서 유턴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 기태형님 저기 저희 철당간 앞에거든요.
철당간에 있다고 그래요.
철당간.
아, 철당간에 있어요?
예.
네, 저희 철당간이에요.
범수 왔다길래 갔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이 말은 오신다는 거예요, 안 오신다는 거예요?
예.
저희 청주 화법을 잘 몰라서요.
가고 싶지만은 좀 그게 여의치 않다.
아, <laughs> 가고 싶지만 그게 좀 여의치 않다. 그 청주의 어떤 약속?
확답은 잘 안 해요.
맞아.
아니 그 왜 안 하는 거야? 확답을 거긴 이 확답을 왜 확답을 안 하는 거야?
올 건데 왜 확답을 안 해?
왜?
이해할 수가 야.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니 어떤 친구였어요? 어떤 학생 뭐 어떤 어린 시절을 기억한다면?
예쁘다기보다 잘생겼었고.
아,
잘 뛰는 친구.
체육 진짜 체육.
달리기는 무조건 1등.
그리고 이제 중학생이지만 대학생들한테 대시를 받았지.
우와. 진짜요?
약간 이렇게.
내가?
무심천.
무심천 벚꽃놀이 가면은 대학생인 줄 알고.
그 대학생이 그렇지.
그러니까
키가 크니까.
이 얼굴이 그때 얼굴이.
네, 그때 얼굴이에요.
이 얼굴이 그때 얼굴이요?
아, 그러면은
노안이었나?
약간 노안이었어.
그게 그대로.
아, 내가 그랬구나.
율량동에 있을 때는 그냥 학교, 학원, 집, 학교, 학원, 집인데 가끔 시내 가거나 이제 무심천 가면은 주목을 받는 그때.
아, 진짜?
그럼 어떻게 여기 식사를 좀 예.
하고 계세요.
이거는 효주가 낼 테니까 아마.
원래 잘 사요. 원래 잘 사.
예.
그래서 저희가 작은 제안을 좀 드려보려고 친구분들한테.
네.
저희가 친구분들 밥은 저희 제작비로 다 사겠습니다. 사는데
네.
사는데?
부탁을 하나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한효주 씨의 그 추억의 음식을 걸고 여기서 이제 게임을 이제 하게 되잖아요.
예. 같이 하는 거예요?
우리 세 분의 남자 팀과 칠탱과의 이제 대결로 가보면 어떤가 하는 거죠.
괜찮겠어?
그럼 뭐 우리가 잘해야 한 팀이 먹는 거잖아, 그치?
우리 다 같이 먹는 거지.
우린 주신다고 했어.
네, 사실 그렇습니다. 네. 지시면 한효주 씨만 못 먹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긴 그렇게 절박하지 않네요?
절박하지 않지 그래도.
저 괜찮으시죠? 그럼. 5대 3으로 해서 뭐 어차피 못 먹어도 효주만 못 먹는 거니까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시고.
아니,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마.
지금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지금 사실.
저희가 종목을 선착순 노래자랑, 선착순 노래자랑 이라는 걸 해보려고 해요.
네? 네?
선착순 노래자랑.
선착순 노래자랑 이게 뭐냐면
가사에 여름이 들어간 노래를 불러주세요.
와, 여름이다! 야이야이야이야이 바다로.
통과.
오케이. 오케이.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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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어이!
이거 두뇌 회전과 집중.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라운드 시작할게요. 가사에 교통수단이 들어간 노래를 불러주세요.
열차 타고 맞나? 집.
자, 자, 빨리 넣으세요. 빨리 넣으세요. 빨리 넣으세요.
야! 아!
차태현 씨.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차태현 정답.
맞아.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비 오니까. 비 내리는 호남선 완행열.
그렇지.
땡.
왜?
아, 완행이 아니고 남행열차.
바뀌었어요? 원래 남행이었어요. 남행인데 이게 완행으로 온다고.
계속 완행이.
형님, 이거는 자, 나는 매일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매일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매일 같은 자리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네.
아, 이게
이승기 씨 정답. 자, 이쪽 두 분 성공하셨어요.
자, 형님, 저희 놉니다. 놔요?
좀 잡고 있어봐.
<laughs> 저 놉니다.
자, 놓으세요.
자, 하나, 둘, 셋.
잘한다. 떴다 떴다 비.
아, 저기 있었네.
형 노래 형 자꾸 말리냐.
아니, 형님, 박수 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생각하셔야죠.
나? 나?
계속 형 우리 방해를 안 했어.
자, 마지막 선수입니다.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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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계속 우리 너무 나왔어.
띠띠
띠띠 빵빵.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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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계속 우리 너무 나왔어.
띠띠
띠띠 빵빵. 야 이거 왜 안 나와? 계속 가, 계속 가세요. 띠띠 빵빵.
뭐 뒤에 없어? 자동차 안 나와?
택시를 타고 택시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려가자.
자동차 안 나와?
예, 이 노래는 혜은이 씨의 띠띠빵빵이고 버스를 타고.
아, 그거 가르쳐주면 어떡해. 아, 형님.
가르쳐주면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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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뭐야? 우리 칠팀님들 그제 중간에 들어갑니다.
과연?
기억이 안 나.
해맑은 길을 삐그덕 삐그덕 달구지가 흔들려간 달구지가 흔들려간다.
달구지?
달구지 교통수단이에요. 교통수단. 달구지.
한영이 안 되는데 찌그덕.
달구지 교통수단 아니에요?
달구지 교통수단이에요. 옛날 교통수단.
제목이 뭐예요? 달구지. 나온다. 맞잖아, 해봐.
삐그덕 삐그덕 달구지가 흔들려가네.
아, 정말 어렵사리.
야, 이거 1978년 곡인데요?
이 노래 뭐예요?
야, 나는 이 노래를 불러본 적이 없어. 뭐예요? 내 심연 저 깊은 곳에 있는 이게 떠오른 거야, 진짜.
달구지.
한 세트 먼저
1승, 1승, 1승 했습니다. 1승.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러면 뭐 두 번째 라운드 드려도 될까요?
예.
아, 이거 좀 쉬운. 태현이 형 위치 괜찮은가요? 조금 뒤로 가시면 좀.
아, 이거 잡아야 돼가지고.
아, 그렇군요.
지금 뭐 그게 중요해 위치가? 얼굴 좀 안 나오면 어때?
자, 두 번째 제시어 드립니다. 가사에 비가 들어간 노래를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이런 얘기 계속 저 노래만 생각난다.
찬현 씨 정답.
예!
누가 청소하면
호남선
누가 청소하면
호남선.
정답.
겨울비처럼 슬픈 노래를 이 순간 부를까?
차태현 씨 정답.
오케이.
자, 1대 2입니다.
있어 있어 있어.
무척이나 오는데
오케이.
비가 내리다 말다.
그게 무슨 뭐야? 그다음에 뭐야?
뒤가 있어야지.
한 번 더 해야 돼.
비가 내리다 말다.
앞에 걸 뭐 하든. 앞에 걸 뭐 하든.
야, 잠깐만요. 자, 타임. 야, 나 같이 게임 못 하겠어요. 나한테 힌트를 좀 더 쓰고. 비가 내리고. 그거 효주가 전에 했잖아요, 형님. 아, 미치겠네.
빨리 내려놔요. 그거 너무 짧잖아 이거. 좀 빨리 생각하시면 돼.
지금 2대2죠.
야, 야.
자, 내가 한번 해볼게요. 야, 진짜 빠르다.
소영님.
믿는다, 믿는다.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맞다. 정답. 자, 이렇게 되면 좋습니다.
자, 1대1입니다.
1대1입니다.
아, 청주 게임 왜 이렇게 빡세지 계속?
청주는 늘 약간 중도를 맞춰줘.
여수 밤바다.
야.
나의 바다야.
그래.
나의 하늘아.
정답.
초록빛 바닷물.
가사에 꽃이 들어간 노래를
밤에 피는 장미 나의 사랑. 장미 나의 사랑. 장미 같은 사랑.
정답.
돌아. 오케이. 돌아.
아하. 너는
아, 진짜 아까부터 계속 걸리네 정말. 아, 바나나부터 정말 미치겠네.
소영님 정답. 자, 1대1 한효주 씨 가져갔습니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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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어? 거기 장미 나와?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맞네, 백만
저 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장미 안 나와.
꽃 이름이 안 나왔어. 꽃 이름이 안 나왔어.
꽃 이름이 나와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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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나오네 여기.
뭔가 해바라기가 있을 것 같아.
해바라기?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미안해요, 미안해요.
거기 나온다고?
그거 제목이 해바라기. 안 나오네. 제목이 해바라기다. 형님, 노래 안 나와요, 해바라기. 저 제목. 나.
나나나.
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네, 말리꽃이요.
찔레꽃?
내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죽어진 네 모습과 함께한다면
꽃 나와?
이제 갈 수 있어.
계속해봐 나올 거야.
소중하게 담긴 너의 꿈들을 껴안아 내게 가려 해 어두운 세상 속에 숨쉴 날들이 이제 잊혀지.
형, 나 미칠 것 같아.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이것도 제목만 말릴 것이야. 아, 왜 이러냐 이거.
아, 너무 많은데 생각은 막 이렇게 나는데. 어, 그래? 났어?
아, 도전.
동구박
그래, 그래.
아카시아
그래, 맞아, 맞아.
정답.
맞아. 아까 그거 부르려다가 어, 그래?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
정답.
먹자 끝.
야, 니네 진짜 대단하다.
동요로.